속죄일 레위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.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이 전체 회중의 죄를 사함받기 위하여 일 년에 한 번 성막의 지성소에 들어가 특별히 하나님께 속죄제사를 드리는 속죄일 제도에 관한 규례이다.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의 죄로 인한 분리를 화해시키는 거국적인 행사이다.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소에도 범죄했을 때 속죄받기 위해 속죄제를 드렸으며 속건제로 죄에 대한 보상을 했다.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죄인된 인간이므로 하나님 앞에 무의식적으로 죄를 지을 수도 있고 그 죄 지은 것을 잊고서 속죄하지 않을 수도 있다. 따라서 그들은 일 년에 한 번씩 특별히 모두 속죄일을 지킴으로써 그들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죄 씻음을 받아야 했다. 이것은 인간과 하나님의 분리와 화해 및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을 가장 선명하게 나타내는 의식법이다. 대제사장은 특별한 의식을 수행한다. 향로와 향을 들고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 향로를 내려놓으면 지성소는 향로의 연기와 향기로 가득 찬다. 그런 후 그는 밖으로 나와서 자신과 자신의 권속을 위한 속죄제물로 수송아지를 잡는다. 그는 다른 제사장의 도움으로 피를 취하여 그것을 가지고 지성소로 들어가 증거궤 앞에 뿌림으로 그 피를 제물로 바친다. 대제사장은 다시 밖으로 나와서 백성들을 위한 속죄제물로 염소를 잡는다. 그리고 그 피를 수송아지 피와 마찬가지로 뿌린다. 이날 대제사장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지성소와 성막 전체를 깨끗하게 했다. 그고 나서 그는 성막으로부터 나와 수송아지와 염소의 피 일부를 취하여 성소의 밖에 있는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백성들의 속죄를 위하여 제단 속죄를 위한 염소가 대제사장 앞에 끌려왔고 그는 염소에게 안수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하여 기원한다. 그러면 그 염소는 상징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지고 광야로 끌려간다. 속죄일은 거룩한 날이었다. 사람들은 일을 하지 않고 자기를 부인했다. 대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직무를 수행할 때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의 죄로부터 구원받아야 할 필요가 있음을 깨닫게 된다. 이 속에 기독교의 진리가 있는 것이다. 우리 모두는 죄를 벌하였다. 죄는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파괴하는 것이므로 우리는 마땅히 죽어야 한다. 그러나 하나님은 죄인의 죽음 대신에 죄 없는 대리자의 죽음을 받으신다. 그래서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인간들을 대신하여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죽으셨다. 희생의 피가 없는 기독교란 있을 수 없다.